안녕하세요. 당진나도부동산 인사드립니다. 오늘 알려드리는 우리 주택입니다. 충남 당진시 송악 아이씨 약 한 십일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금곡리입니다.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넓은 대단지를 형성할 곳인데요. 주변에 나지막한 산과 저수지 낚시터 이용을 할 수 있는 아름다운 마을 풍경이 있습니다. 오늘 우리 주택은 사용 승인일이 약 한 십오 년 정도 지난 주택인데요. 내외부 세월의 흔적이 약간씩 있지만 뼈대가 튼튼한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약간씩 수리만 하시면 불편함이 없을 듯한 이억대 전원주택입니다. 우선은 드론 영상을 통해서 마을 모습을 더 살펴보시고요. 잠시 후 현장 영상에서 좀 더 자세한 설명 드려보도록 할게요. 이제 지상 영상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할게요. 현재 보시고 있는 도로는 널찍하게 잘 되어 있는데요. 단지 내 도로 지분으로 이용하는 도로입니다. 우리 주택의 대지 전용 면적은 백십구 평이고요. 주택은 이천십 년 팔월 구일에 사용 승인된 단층 삼십 평 주택입니다. 우리 주택에서 읍소재지까지는 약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고요. 송악 아이씨 십일 킬로미터, 서서울 톨게이트까지는 약 한 육십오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접근성을 보입니다. 인근의 넓은 저수지 낚시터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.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당 겸 텃밭과 주차장으로 이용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우리 주택의 난방은 충전식 엘피지 난방이고요. 수도는 상수도를 이용합니다.
외부에서도 수도 사용하실 수 있도록 시설이 되어 있고요. 우리 주택 앞쪽과 측면으로는 넓은 데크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. 일부는 수리를 하셔야 할 수 있음도 알려드립니다. 이제 주택 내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. 내부는 단층 삼십 평으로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구성이고요. 거실창 기준 남서향 집입니다. 지금 보시는 부분이 거실이고요. 현재 우리 주택은 주말에 가끔 이용하시고 계신 곳 같은데요. 언제든지 입주하실 수 있는 공실로 보시면 됩니다. 거실과 주방은 마주보는 구성으로 보실 수 있는데요. 약간은 또 분리된 느낌도 있네요. 주방은 기역자형 동선의 싱크대인데요. 상부장과 하부장 준비되어 있고 냉장고 부스 준비되어 있습니다. 이제 방 셋 중에 첫 번째 침실입니다. 이번에 보실 곳은 주방 옆으로 다용도실처럼 사용했던 부분 같습니다. 세탁실로도 사용할 수 있는 곳 같고요. 거실 쪽 공용 화장실입니다. 그리고 바로 옆쪽에 안방으로 사용하는 방입니다. 전용 화장실이 안쪽에 있고요. 이제 현관 입구 바로 오른쪽으로 세 번째 침실입니다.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방 세 개와 화장실 두 개 구성입니다. 이제 다시 한번 물건 정보를 정리해 볼게요. 물건 번호 칠백육십 번입니다. 넓은 대단지에 있는 전원마을인데요. 인근에 넓은 저수지 낚시터 풍경이 아름다운 곳입니다. 대지면적 전용 백십구 평이고요. 주택은 단층으로 삼십 평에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 구성입니다. 난방은 엘피지, 수도는 상수도를 이용하고요. 거실창 기준 남서향 집입니다. 언제든지 입주 가능한 상태고요. 텃밭 및 주차장으로 또는 마당으로 사용할 수 있는 대지면적입니다. 읍소재지 십 킬로미터, 송악 아이씨 십일 킬로미터, 서서울 톨게이트까지도 약 한 육십오 점 팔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한 시간대 접근이 가능한 곳입니다. 도로 이용이 매우 좋은 곳이고요. 매매가는 이억 오천만 원에서 절충이 가능합니다. 더 궁금하신 내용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됩니다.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